아니 무슨 기자분 같아.
나예요.
미라클이 간단가? 어, 미라클이 간다.
어, 귀엽게 입고 왔네.
오늘 좀 일찍 왔죠?
어.
일찍 끝났어 너무.
오늘 컨디션은 어때?
어, 좋아.
괜찮아? 밥은 좀 먹었어?
아까 빵 먹었어요.
아이, 어제 피곤하다면서.
잠은 좀 잤어?
어제 집 가서 잤어, 바로.
오늘 연말정산 해주, 해주다가 녹화 들어간 거야?
녹화?
연말정산 하다가 그 스토리.
삼월 달까지만 올라왔다면서.
연말정산 하다가 녹화 놀러 왔어.
아,
근데 또 언제 올릴지 모르겠네. <laughs> 조, 조금 이게 귀찮거든, 생각보다.
<laughs> 기다리고 있어.
하지만 생각날 때마다 하겠어요.
알았어.
하이라이트 좀 만들어줘.
하이라이트?
어, 이십사 년도 거. 이십삼 년도 거는 있잖아.
아, 그거 한 번에 묶어가지고? 그거 한 번에 묶을 수 있나?
음,
따로따로 해도?
어, 순서대로 올린 거 거기 선택해서 만들 수 있어. 하이라이트.
한번 해볼게요.
왜 이렇게 춥게 입고 왔어?
어?
왜 이렇게 춥게 입고 왔어?
패딩 있어, 차에.
음.
입고 다녀.
안에가 더워, 엄청. 안녕.
안녕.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행복하게 사니.
못 받은 돈 받기 힘드시죠?
답답하고 힘든 채권 회수, 에스엠 신용정보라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채권 추심에서 신용조사까지 에스엠 신용정보가 고객을 위해 애쓰겠습니다.
일육공공 구삼공공 일육공공 구삼공공.
안녕하세요, 이찬원입니다. 발이 편하면 하루가 편하죠. 바로 서서 바로 신는 바로인 슈즈. 특허 기술의 놀라운 착화감으로 신을 때 편하고 신을수록 더 편안한 바로인을 경.
오마이걸 효정의 볼륨을 높여요에서 준비한 선물입니다. 연예인 안경 전문 브랜드 버킷리스트에서 세련된 안경, 천연 화장품 봉프레에서 모바일 상품권, 시선이 머무는 아름다움 뷰이뷰이 코스메틱에서 온라인 상품권, 백육십 년 전통의 마루코메에서 콩고기와 미소된장 세트, 방송 피피엘 전문 컨텐츠 컴퍼니에서 피오닉 효소 파우더 워시, 에브리바디 엑센 코리아에서 무선 블루투스 미러 스피커, 슬로우 뷰티 전문 브랜드 오투애니원에서 비건 레시피 화장품 세트.
눈이 오던 날 너 멀어져 간다. 난 녹아버렸고 난 얼어버렸다. 새하얀 추억만 소복히 쌓여가.
밤새 눈이 오던 날 방에 누워 있었다. 밤새 울고 있었다. 눈이 부어 있었다. 너가 떠오르던 날 유난히 시끄럽던 창밖 나는 유난을 떨고 있다. 취했다. 미안, 전화해서 소리한 거 지금 또 해명하는 것도 쿨하게 헤어져 놓고 추하게 헷갈리게 하는 것도 이고 흔적을 남겨놓는 것도 그냥 눈이 오니까 기분이 들떠있나 봐. 눈에 발에 밟히니까 너가 눈에 밟히나 봐. 그래서 나는 계속 밟히나 봐. 난 얼어붙은 낙엽처럼 부서지고 사라져 원래 없던 것처럼 한겨울 벗은 채로 거리로 추웠던 우릴 다시 버리러. 눈이 오던 날 넌 멀어져 간다. 넌 녹아버렸고 난 얼어버렸다. 새하얀 추억만 수북히 쌓여가. 밤새 눈이 오던 날 밤새 눈이 오던 날 밤새 눈이 오던 날 밤새 눈이 오던 날.
의사가 만든 삼중구조 베개 시가드 닥터필로. 기대하라 탁월한 C커브 지지력을. 누려라 압도적인 편안함을. 의사가 만든 삼중구조 베개 시가드 닥터필로.
건물이 밀집되어 있는 도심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대형 참사로 이어질 위험성이 높습니다. 불을 발견하면 먼저 불이야 하고 큰 소리를 외쳐 알리면서 화재 경보 비상벨을 누릅니다. 일일구로 전화해 불이 난 내용을 간단 명료하게 설명한 뒤 주소를 알려주고 소방서에서 알았다고 할 때까지 전화를 끊지 않습니다. 초기 진화에 나설 땐 전기 스위치와 가스 밸브부터 내리고.
그래요. 고생 많았어.
조심히 가. 내일 또 만나.
내일 또 만나.
오늘 많이 춥더라. 감기 조심해.
추워, 밖에 추웠어?
어, 오늘 좀 춥더라.
아, 패딩 입고 오지.
내일 새벽에도 눈 많이 온대.
그래요?
음.
내일 아침에 나가는데.
잠 부족한 거 아니에요?
정말 따뜻하게 입고 가는데.
어?
잠 부족한 거 아니에요?
따뜻하게 입고.
잠은 근데 중간중간 자는데 너무 일찍, 내가 아침에 일찍 나가는 걸 못해가지고.
고생 많았어.
아침 잘 챙겨 먹고.
아침에 뭐 그 연습실 뭐 가기 전에 먹던지.
샐러드 같은 건 아니야.
어?
잘 챙겨 먹어야 돼. 샐러드 같은 거.
아니야, 나 잘 챙겨 먹어, 진짜.
고기 먹어, 고기.
아, 근데 다음 주에 또 뭐냐? 뭐 있지? 다음 주에? 또 무슨 촬영이 있나? 그래가지고.
너무 밥.
왜 이렇게 바빠?
편집? 편집에.
왜?
편집했어요.
왜 이렇게 바빠?
이월이 근데 너무 바빠. 또 없죠? 이월에가 이월만 지나면 조금 나을 것 같은데 삼월, 사월도 바빠.
어.
잉.
다음 주 수요일은 뭐야?
어?
다음 주 수요일.
다음 주 수요일은 뭐 다른 이슈가 있어. 이건 좀 알려줄 수가 없네. 단체 스케줄이야.
어,
오.
비밀이 너무 많아.
오마이걸도 슬슬 준비해야죠. 오마이걸도 가만히 있을 수만 없어.
오.
다들 뭐 바쁘게 움직이지만 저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안녕.
고생 많았어.
오늘 푹 자요.
빠빠이. 내일은 헤매 받고 올지도.
빠빠이.
에?
그래?
내일은 아침에 헤매 받고
헤매, 헤매.
아.
일정 갔다 와서 헤매가 돼 있을 수도 있어.
오.
누가 내가 안 지우면.
셀프, 셀프 메이크업도 있고.
오늘 이쁜데.
네. 아, 내가 셀프 메이크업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좀 화장품이 문 것 같긴 한데 어때?
얼마나 더,
어디?
얼마나 더 이쁠라고.
진짜 열심히 또 내일 만나.
오늘 수고 많았어.
안녕.
야, 수고 많았어.
조심히 가요.
잘 챙겨 먹고.
아까 댓글 사실 나야. 그래? 하지마, 내 지키지 마. 안녕.
나예요.
미라클이 간다.